방금은 챘네?
공부할 때 하자.
날려 날려.
날려, 날려. 존나 날려. 오케이.
이거 뭐 이렇게 멀리서 해?
응? 가까이 가까이.
너무 멀어. 그 정도, 그 정도.
날려.
날리지. 아, 네. 근데 팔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.
날려. 나는 날려? 아까 형, 아니 안 날려. 이 정도 아니야.
어떻게, 야, 날리는 게 어떤 느낌이야?
그냥 날려.
날려?
공이 회전이 별로 없어.
딱 찍히는 느낌이 안 드는구나.
그러니까 별로 채는 느낌이 아니야. 그냥 미는 느낌?
아, 진짜? 어떻게 하면 되지?
변화구 던질 줄 알아요?
어.
자, 한번 해봐. 뭔데?
어? 슬라이더.
아, 슬라이더야?
뭔데라고 물어보면 어떡해.
아니. 슬라이더도 회전이 없는데 별로?
야, 나 원래 커터야, 커터.
노클 슬라이더.
좋은데?
이런 회전으로 직구 던져야 되는데? 그래서 그런가?
형이 너클 보여줘?
아니, 나 받아쳐지 마.
싫대요.
얘가 옛날에 커터식으로 직구 많이 던졌어.
옛날에 좋았는데? 현석이 스스로 다 상대해봤잖아.
아, 현경이 귀엽다고 한 거.
지금 슬라이더는 변화구 때 채잖아요.
귀엽대, 현경이.
그러니까 직구도 채야 된다고. 근데 직구는 민다고.
오케이, 오케이. 직구를 슬라이드 던지지?
직구야?
어. 직구 왜 이러지?
그냥 가운데 넣어봐요, 그럼.
못 넣어.
상체를 안 숙여.
현경이 극찬했어요.
팔을 끝까지 끌고 나오던가 상체를 숙이던가.
어.